하지 마. 무서워.
한 번 더. 박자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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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까지 해야 된다니까? 나는 먹고 싶다. 혼신의 힘을 다하라고.
오쏠이 혼신의 힘.
마음이 느껴지지 않아.
<laughs>
아니야, 마음이 느껴지지 않아.
이게 뭐야? 귀여워. 저기요, 뭐 하세요? <laughs> 아, 미쳤어. 무서워. 태교에 안 좋아. 왜 자꾸.
우와, 우와, 물어버린다. 우와, 우와,
무서워. 무서워.
우와, 우와,
하지 마. 오쏠이 속상해요. 오쏠이, 다시 해. 다시 해. 할 수 있어. 괴롭히지 마, 좀. 하지 마.
우와, 우와, 우와,
아, 무서워. 오쏠이 무서워, 무서워.
우와.
<laughs> 하지 마. <laughs> 무섭대. 아, 무서워.
이 작품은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했던 말이다.
오쏠이 무서워. <laughs>
우동 영차 영차 영차
또시.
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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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